안녕하세요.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 지상천국 천황제입니다. 지금 이 시간 광화문에 바람 좀 쐬러 나왔어요. 이제 광화문은 뭐 제가 있는 집이 남영동인데 남영역에서 여기 두 정거장입니다. 그러니까 남영역 지나고 서울역 지나고 시청에 오면은 바로 여기 광화문에 올 수가 있습니다. 오래간만에 오니까 이제 바람도 시원하고 괜찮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있으면 이렇게 밤에 한번 나오세요. 여기는 이순신 동상입니다. 광화문에 있는 이순신 동상이죠. 현재 광화문의 야경입니다. <laughs> 엄마가 오셨네. 어머니가 지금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사진에 파란 이 불빛이 어머니입니다. 어머니는 권세가 대단하셔요. 빛의 본체 창조주님이 직접 어머니에게 지시해서 모든 일을, 지상세계의 모든 일을 관장하시고 계십니다. 어머니가 계시기 때문에 창조주님께서 이제 지상천국을 이제 만드는데 많이 어, 쉽게 진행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여기 광화문은요, 지상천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한국이 지상천국인가 하면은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창조주님 나라예요. 창조주님 나라가 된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이 창조주님 나라의 초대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나라의 지상천국의 초대 대통령이 되시는 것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참 멋집니다. 옛날에 박원순하고는 비교도 안 되죠. 예. 박원순은 이 두뇌가 나빠서 안 돼요. 오세훈 시장처럼 할 수 있겠습니까? 택도 없죠. 민주좌파들이 오세훈 시장처럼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아, 대가빠리가 나쁜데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가 나오나요? 안 되죠. 불가능한 겁니다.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나라야 지상천국을 보시고 싶은 분은 바로 서울역하고 광화문하고 명동을 가보시면 한국 지상천국을 쉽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서울에서 용산구는 지상천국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용산구는 대통령이 계시는 대통령실이 있는 구입니다. 용산구 국회의원이 권영세 국민의힘 국회의원이죠. 여러분들 용산구 와서 보면 전혀 다른 것을 많이 느끼실 겁니다. 지금 여기는 시민회관입니다. 참 아름답게 꾸며놨네요. 예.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오세훈 시장밖에 없습니다. 박원순 시장 때 <laughs> 내가 여기 여러 번 와서 촬영을 하고 했지만 게임이 안 되죠. 지금 이 정도면은요, 인간이 사는 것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지상천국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나라의 지상천국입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 지상천국이라는 말을 쓸 수가 있습니까?
끝난 것입니다.
없죠. 전 세계에 지상천국이라는 말을 쓸 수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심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유대한민국 지키자!
자유대한민국 지키자! 자유대한민국 지키자!
여기가
감사합니다.
한글을 발명하신 세종대왕님입니다. 우리 자유대한민국 한글은 우주 언어입니다.
자, 이어서 퍼포먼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분 한 분씩 빨리빨리 나와주세요. 자, 예수 애국청년 자유롭게 살자. 자,
세종대왕님이 안 계셨으면 오늘날 우리는 한자어를 사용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세종대왕님이 우리 보통 사람들, 우리 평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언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언어를 발명을 하셨어요. 바로 그 언어가 한국어입니다. 자유대한민국 훌륭한 왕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창제하신 분이십니다. 여기는 세계에서 유일한 지상천국 광화문입니다. 내가 이런 말을 해도 아직도 잘 모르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도 시간이 있으면 이 광화문 야경을 한번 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외교부가 있죠. 예, 정부종합청사가 있고요. 여기가 문화체육관광부입니다. 아, 오래간만에 나왔는데 많이 바뀌었네요. 역시 오세훈 시장이 참 멋지신 양반입니다. 지금은 우리나라 수도 서울이 세계 십 대 수, 십 대 도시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세계 십 대 도시를 옛날에 오세훈 시장이 만들어 놨는데, 어? 박원순 시장이 맡으면서 십 년 동안 서울이 세계 몇 위가 된지 압니까? 삼십사 위. 참 비참한 거죠. 민주좌파들은 공부를 못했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엘리트가 무엇인지 그 자체도 몰라요. 왜 국가 경쟁력이 우수한 인재가 있어야 되는지 그 자체도 모릅니다. 우수한 인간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십만 명을 먹여 살립니다. 그런 거 뭐 알긴 하겠어요. 민주좌파는요, 대가빠리가 나빠가지고 내가 하는 말 알아들을 길이 없습니다. 나는 빛의 본체 창조주님 돈의 신이 되어서 이 세상에서 가장 부자인 사람입니다. 돈이 얼마나 많으냐. 아, 지구 다 팔아도 내 돈이 안 되죠. 그렇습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밤에도 이렇게 독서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상천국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유대한민국에서 지상천국을 보려면 광화문에 와야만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는 지상천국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 <laughs> 창조주님 돈의 신이 안 계시잖아요. 지상천국은요, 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돈. 돈이 없는 나라가 지상천국이 되겠습니까? 돈이 없다라는 것은 창조주님이 거기는 아직 계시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멋지죠? 예, 나도 이렇게 야경이 아름다운 걸 오늘 여기 와서 처음 봤어요. 참 아름답네요. 역시 한국인은 이제 전 세계를 이끌어 나갈 창조주님의 천국인이 살고 있는 땅입니다. 여러분들은 각자가 이제 전 세계를 이끌어 나갈 훌륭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것이 광화문입니다.
옛날엔 이게 다 없어졌었죠. 조선 총독부가 있으면서 사라졌던 것입니다. 근데 조선 총독부 중앙청을 우리가 없애고 경복궁을 복원하면서 이제 광화문을 이렇게 복원을 했습니다. 옛날 우리 조선왕조 오백 년 시대에 광화문이 이렇게 다시 재건된 것입니다. 멋지죠? 예, 나의 뒤에 있는 모습도 광화문 전경도 멋집니다. 이것이 조선왕조 오백 년 역사에 길이 길이 존재했던 경복궁의 문, 광화문입니다. 이제 다 완성이 된 거는 나도 오늘 처음 보는 겁니다. 이거 공사할 때에 와봤는데 여러분들에게도 공사하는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날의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나라의 광-, 광화문입니다. 여기는 지상천국이다 라고 창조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여기는 지상천국입니다. 이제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